코딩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쉽게 배우기 위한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 중에 한 방법이 바로 코딩 게임입니다. 오늘은 코딩 게임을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. 혹시 code.org라는 사이트 아시나요? 학생들이 쉽게 코딩을 배우기 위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는 사이트인데요. 그 중에 Hour of Code를 들어가면 정말 많은 코딩 게임들이 있습니다. 물론 코딩 게임 자체가 학습용으로 개발된 거라서 대부분 재미는 없는 편이에요. 여러분이 평소에 즐기는 게임이랑은 상대도 안 되죠. 그래도 그나마 가장 게임스러운 것이 있어요. 바로 코드컴뱃인데요. 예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code.org에서 서비스를 하지는 않는 것 같네요. codecombat.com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. 웹사이트에서 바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사이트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넣어둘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렇게 캐릭터도 있고요. 아이템도 있어요. 그 레벨을 키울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오른쪽에 에디터가 있고요. 에디터에다가 코딩을 해서 캐릭터를 코딩으로 움직이게 되고요. 그래서 이 스테이지의 미션을 해결하면 되는 겁니다. 이 게임은 파이썬, 자바스크립트, 그리고 기타 등등 언어를 지원을 하고요. 굉장히 색다른 접근 방법을 쓰는 것 같아요. 보통은 문법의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 뭐 코딩을 한다든가 그러는데 이 게임은 일단은 코딩부터 진행을 합니다. 미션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문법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저도 요즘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. 플레이 영상은 제가 요즘 시작한 파이썬으로 닌자 키우기 시리즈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카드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게임으로 코딩을 배우면 사실 빠르게 배울 수도 없고 깊게 배울 수도 없어요. 하지만 재미없고 지루하게 공부하다가 중간에 포기할 거면 차라리 이렇게 배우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시간 되실 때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코딩이나 파이썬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